키우다가 버려졌어요. 털이 났다고 버려졌어요. 그러니까 말도 안 우, 우, 웃기지만 진짜예요.
진짜 말도 안 되네요. 네.
자, 오늘은 루루언니 수의사님이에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브 루루언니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수의사 루루언니입니다.
여기 오신 수의사분들이 우리 아이들을 사진만 보고 알아맞힐 수 있을지.
수의사는 사진만 보고 고양이를 맞출 수 있을까?
너무 힘든 과제를 <laughs> 주시는 거 아니에요?
네, 첫 번째 아이 레이인데 사진을 보여드릴게요.
요 코 옆에 점이 있는 건가요?
어, 그 코딱지예요. 그거는.
<laughs> 엄청 화질이 좋은데요?
자, 네, 두 번째 아이는 달라, 스핑크스라는 고양이와 길 코숏이 키우다가 버려졌어요.
<laughs> 라, 네.
털이 났다고 버려졌어요. 그러니까 말도 안 우, 우, 웃기지만 진짜예요.
진짜 말도 안 되네요. 네.
홍자, 홍자라는 아이인데 정말 싸나웠어요. 칠 년 동안 처음 물렸던 아이고 싸나워서 버려졌던 아이예요. 홍자는.
아, 레이 달라 홍.
레이, 달라, 홍자 찾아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얘가 레이죠? 맞나요?
어, 레이 첫 번째 단번에 찾으셨네.
레이 안녕, 레이.
우와, 달라랑 홍자
의심 간다, 의심 가. <laughs> 왠지 달라같이 생겼다. <laughs> 달라야?
단번에 찾으시네.
달라야, 안녕? 달라 잡았고, 홍자.
어, 홍자.
어, 여기 바구니에도 고양이가 담겨있네요. 어디지?
어,
아, 쟨가? 일단 일어서 볼래?
홍자.
홍자다. <laughs> 안녕, 홍자야.
<laughs>
<laughs> 홍자야.
이름 알아는 듣는 거 봐, 홍자.
<laughs>
어? <laughs>
미션 완료! <laughs> 상품 없어요?
야, 어, 있어요.
진짜요?
네.
오, 대박!
코로나에 손 잘 씻으시라고.
헐, 대박 감사해요!
네. 네.
와!
미션 완료.
이렇게 오늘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왔는데 어떻게 이거 시작하게 되셨어요? 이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.
그쵸, 얼굴이 지금 지쳐 보여요, 저 얼굴.
<laughs>
사람에 많이 이렇게 치여가지고. 근데 이제 이 아이들은 행복을 갖다 주죠. 옛날 같은 그런 어두운 보호소를 정말 저는 싫어해요.
어,
왜냐면 얘네들은 어두운 존재가 아니거든요.
음.
뒤에서 감성만 파는 그런 보호소가 아니라 정말 밝고 슬퍼서 가는 게 아니라 정말 따뜻해서 갔으면 그런 걸 만든 게 취지였어요.
음, 앞으로 이제 이용객들이 더 많이 오실 텐데 이거 하나만은 좀 명시하고 와주셨으면 좋겠다.
주차장을 살 돈이 없어서 주차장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해군 전적비라는 관광 명소인데 거기다 차를 대시고 한 삼백 미터 걸어오시면은 저희가 나오는데 그 주차 공간 하나 조금 염두하시고 고양이를 사랑하는 분들만 오셨으면 좋겠어요.
네. 음.
처음에는 거의 혼자였는데 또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이 계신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아이들 행복하게 돌보겠습니다.
화이팅! <laughs>